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며칠 있으면 추석 명절인데 주부님들 추석 때 꽃게찜 많이 드실 겁니다. 금어기가 지나고 요즘 꽃게철이죠. 아침에 시장 가니까 꽃게가 아주 싱싱하더라고요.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났는데 조금 꽃게가 희마리가 없는데, 어? 아이고, 그래도 싱싱하네요. 5마리 2kg 구입했습니다. 이 꽃게 찌는데도 꿀팁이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, 물 1리터 하고요, 소주 반컵 들어갈 거고요, 월계수잎 쬐까는 거 2개 사용합니다. 이 세 가지밖에 재료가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꽃게 손질하는 꿀팁이 있거든요. 얼른 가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꽃게를 이렇게 쏟은 다음에요, 맨 먼저 꽃게 비린내 제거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른 거 손질보다도 비린내부터 먼저 제거해야 되거든요. 꽃게를 도마에 올린 다음에요, 여기 보면은 입이 있어요. 칼은 이빨 나가고 하니까 가위가 최고 좋습니다. 여기 보면은 입 찔러 갖고 딱 해갖고 이렇게 이제 비틀어야 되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체액이 많이 빠지잖아요. 쭉 빠지죠. 이 체액에서 비린내가 엄청 많이 납니다. 다른 분들은 이걸 이제 피라고 얘기하는데요. 저는 꽃게 완전한 전문가가 아니지만 이걸 빼면은 비린내가 적더라고요. 색깔이 좀 거무스럽죠. 이 체액을 빼야지만 비린내가 거의 사라지거든요. 가을에는 숙회가 맛있는데 이거는 숙회입니다. 이렇게 길다랗게 된 것이 숙회고 안깨는 동그랗게 됐거든요. 이거는 이제 벗기 갖고 보시면은 막 여기에 막 쭉쭉 짜는 분들이 있는데 보면은 배설물 나오잖아요. 이런 거 짤 필요 없고요. 여기 수염 있죠. 여기를 그냥 따내세요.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따서 버려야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물속에 담가 놓으면 됩니다. 얼마나 깔끔합니까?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. 이렇게 손질했으면은요, 마지막으로 할 것이 이제 다리 끝에를 잘라줍니다.
이 집게발은 안 잘라놔도 됩니다. 이걸로 이제 끊어갖고 살 파먹고 막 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 하니까요. 이거는 그대로 놔두세요. 또 이걸 잘라보면 모양이 안 좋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물 받아갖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세척을 해야 됩니다. 보면은 뒷면이 좀 지저분하거든요. 뻘이 많이 묻어갖고 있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깨끗이 닦아주세요. 이렇게 이제 틀면서 하면 더 깨끗이 닦이거든요. 찜기에 물 1리터 붓습니다. 월계수잎 쬐까는 거 2장 넣습니다. 이 월계수잎을 많이 넣으면 안 되거든요. 향이 너무 진해서 쬐까는 거 2개가 적당합니다. 그리고 소주는 반 컵만 사용합니다. 그래야지 이제 나머지 비린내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찜판을 올린 다음에요. 꽃게 찔 때는 반드시 엎어서 쪄야 됩니다. 이렇게 엎어서. 게딱지가 위로 가면 안 되거든요. 게딱지가 아래로 가게끔 해주세요. 아, 다리가 떨어져 갖고 다리는 이제 위에다 올려놓고요. 뚜껑 닫고요. 꽃게 찌는 시간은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불 세기는 중강불로 20분 쪄주면 되고요. 20분 찐 다음에 뜸을 반드시 5분을 들여줘야 됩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20분이 지났습니다. 가스불 먼저 끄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면 안 됩니다. 이 상태에서 5분을 뜸을 들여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살이 탱글탱글 하거든요. 5분 더 기다리겠습니다. 뜸 들인 지 5분이 지났습니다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짜자잔 짠. 아따, 꽃게찜 맛있게 쪄졌습니다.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이야, 따, 어이구, 뜨거라. 엄청 뜨겁네. 이 꽃게는 단백질이 많고 지방이 적어 소화가 잘 되거든요. 그리고 타우린 성분이 많아 당뇨에 좋습니다. 올 추석에는 꽃게가 싸니까 꼭 구입해서 드셔보십시오. 꽃게는 사실 이렇게 이제 찌는 방법도 있고, 또 한 가지는 물을 자박자박 해서 된장을 좀 풀어서 찌는 방법도 있습니다. 드디어 꽃게찜이 완성되었습니다. 꽃게가 머금고 있는 체액을 반드시 빼서 비린내를 제거하고 소주와 월계수잎으로 마지막 남은 비린내까지 없애는 꿀팁 마음에 드셨나요? 가을에 요즘 제철이잖아요. 이렇게 꽃게찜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아는 맛이 무섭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 전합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